네, 2025년 2월 26일 수요일 아침 303 행복말씀스쿨 모닝암송 방에 오신 여러분, 다시 한번 환영합니다. 네, 지금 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벌써 성공한 분들입니다. 이렇게 말씀 암송 매일매일 꾸준하게 아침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이거 자체가 <clears throat> 우리가 몇 절을 외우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오늘도 외우고 또 내일도 외우고 계속해서 말씀을 우리 가슴에 새기고 머리에 새기고 또 입술에 새기는 것 자체가 이것이 말씀 암송의 성공의 모습이고 또 성공으로 가는 그런 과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저희들은 303 행복 말씀스쿨 1단계 지금 2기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2기 교육. <clears throat> 지금 2기 교육 과정으로 지금 현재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현재 우리 세 번째 주제 303 비전과 가정 세 번째 주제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모닝 암송을 통해서는 27번까지 암송을 했는데 제가 이제 어제 교육을 하면서 28번을 암송했습니다. 지금 제가 계속 말을 많이 해가지고 <clears throat> 사실 말을 많이 한 게 아니라 암송을 많이 해가지고 <laughs> 소리내서 암송을 많이 해가지고 지금 <clears throat> 네, 기침이 다 가라앉지 않고 있네요. 네. <clears throat> 네, 지금 이제 제가 어제 강의를 통해서 28번까지 암송을 했거든요. 했는데, 그래서 오늘은 먼저 복습을 26번부터 28번까지 복습을 하고, 그 다음에 29번을 새롭게 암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모닝 암송을 통해서 이제 이 1단계를 일단 마치잖아요. 그러면 다시 앞으로 돌아가가지고 계속 복습을 이렇게 <clears throat> 계속 이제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 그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좀 진도가 좀 빨리 나간다 하더라도 이제 빨리 나가면 다시 복습을 하기 위해서 또 그렇게 하는구나라고 여러분 생각해 주시고 부지런히 함께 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clears throat> 세 번째 주제. <clears throat> 제가 설교할 때도 사실 거의 물을 안 마시거든요. 안 마시는데 이제 이 나이가 드니까 이 입이 빨리 마르고 물을 마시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기침 나오고 할 때는 물을 마시면 확실히 괜찮아요. 괜찮고, 그러니까 이제 저도 젊을 때는 아니 뭐 설교하면서 뭐 물을 마시나 그랬는데 이거 다 나이 들어보면 압니다. <laughs> 그래서 다 자기 입장에서 다른 사람의 행동을 판단하면 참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예, 다 나이가 들고 이렇게 하다 보면 다 이해가 됩니다. 네. 자, 우리 26번 해보죠. 26번. 303 비전의 첫 출발은 무엇입니까? 26번에 문답해 보겠습니다. 시작. 303 비전의 첫 출발은 무엇입니까? 시편 119편 97절 말씀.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시편 119편 97절 말씀. 아멘. 다음 27번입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다음 세대가 다른 세대가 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전에 여호수아가 백성을 보내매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그들의 기업으로 가서 땅을 차지하였고, 백성이 여호수아가 사는 날 동안과 여호수아 뒤에 생존한 장로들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모든 큰 일을 본 자들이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를 섬겼더라. 여호와의 종 눈의 아들 여호수아가 110세의 죽음에 무리가 그의 기업의 경내 에브라임 산지 가아스산 북쪽 딤나테레스에 장사하였고, 그 세대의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사사기 2장 6절부터 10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다음 28번입니다. 303 비전과 가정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시편 128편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시편 128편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잘했습니다. <coughs> 자, 오늘은 우리가 29번 한번 해보세요. 29번. 29번. 303 비전 천국 가정은 어떤 가정이어야 합니까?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인데요. 이 말씀 해설은 제가 본 강의 시간에 다음 주 화요일에 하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 우리 강의 시간에 하도록 하고요. 우리 모닝 암송 시간에는 우리 암송 중심으로 합니다. 자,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인데 우리가 많이 외웠던 말씀일 겁니다. 또 많이 들었던 말씀이고 이미 외우신 분도 계실 테고 아니면 처음 그래도 외우는 거는 처음 하신 분도 계실 텐데 우리가 처음 외우는 마음으로 처음 외울 때가 좋습니다. 처음 외울 때가 이게 참 이렇게 너무 좋잖아요. 처음 외울 때가. 예. 네, 처음 외우는 마음으로 항상 말씀은 이제 그 익숙한 말씀이라 해가지고 그냥 지나면 안 되고요. 내가 처음 외운다 생각하고 처음 대하는 마음으로 외워야 되겠습니다. 자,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인데 먼저 <clears throat> 4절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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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5절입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시작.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coughs> 다시 해볼게요. 신명기 6장 4절 5절 이어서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들으라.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6절입니다. 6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그 다음 7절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시작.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그 다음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네, 잘했습니다. 내 자녀에게 시작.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그 다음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시작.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그 다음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시작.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네, 잘했습니다. <coughs> 자, 그럼 우리 7절을 다 해보겠습니다. 7절 1, 2, 3, 4마디 다 해보겠습니다. 내 자녀에게 시작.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clears throat> 6절, 7절 이어서 하겠습니다. 6절, 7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6절, 7절 합니다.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4절부터 7절까지 합니다. 이스라엘 들으라. 4절부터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그 다음 8절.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네, 잘했습니다. <coughs> 자, 그러면 6절부터 8절 가겠습니다. 6절부터 8절. <clears throat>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시작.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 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그 다음 9절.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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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우리 8절 9절, 8절 9절. 내 손목에, 너는 또 그것을 내 손목에 매어 시작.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clears throat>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 한번 해볼게요. 신명기 6장입니다. 이스라엘 들으라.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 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아멘. 한 번 더 합니다. 이스라엘 들으라. 시작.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clears throat> 303 비전 천국 가정은 어떤 가정이어야 합니까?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인데요. 진짜 어떤 가정이어야 되냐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이 돼야 됩니다. 여기서 이제 마음을 다한다는 건 뭡니까? 우리의 모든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을 다하면 다른 곳에 마음을 두지 않는 거죠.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 사랑하니까 이 두 마음으로 하나님 사랑하는 게 아닙니다. 다른 데 가는 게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는 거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뜻을 다하여 사랑한다는 거는 영혼을 다해서 영혼을 다한 사랑, 영혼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니까 우리가 힘을 다하고 나면 그냥 쓰러지고 말잖아요. 그 정도로 더 이상 서 있을 힘도 없을 정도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힘을 다하는 그런 사랑. 그것이 이제 우리가 추구해야 될 그런 가정이고, 그리고 이제 제 책에도 썼습니다만은 그것이 최고의 미덕으로 여겨지는 가정. 누가 최고의 아빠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빠가 최고. 어떤 남편이 최고의 남편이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남편이 최고. 어떤 아내가 최고의 아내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아내가 최고고, 어떤 자녀가 최고의 자녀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녀가 최고다. 그렇게 모든 가족이 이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는데 이제 가장 최우선순위 두고 최고의 덕목으로 두는 그런 가정이, 이런 가정이 가장 행복한 가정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요 단순히 우리가 요 보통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 말씀을 보통 일반적으로는 쉐마 교육을 이제 말하는 그런 본문이다 해가지고 암송에 대한 어떤 근거로 암송하는 것으로, 암송 교육하는 것으로 보통 많이 이해를 하고 그렇게 한국교에서 가르쳐 왔는데, 저는 약간 이 관점을 바꿔서 이제 말씀 그대로 이 말씀을 우리가 진짜 생활에 그 정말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러한 이제 그 가정으로 우리가 이것을 하나의 최고의 덕목으로 아는 그런 가정으로 제가 내용을 또 이제 묵상을 해서 이렇게 질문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 <clears throat> 오늘 또 다른 진도 계속 나가면 또 여러분들 힘들 수 있으니까 우리 어제 혹시 우리가 안 했던 부분도 있습니다. 어제 <clears throat> 외웠던 부분 우리 28번 혹시 어제 강의 참여 못했던 분은 또 28번을 또 안 했으니까 28번을 또 한번 하겠습니다. 28번. <clears throat> 자, 303 비전과 가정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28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시편 128편 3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clears throat> 먼저 3절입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그 다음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시작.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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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럼 3절 1, 2마디 이어서 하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그 다음 4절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아멘. 예, 잘했습니다. 자, 그 다음 우리 3절, 4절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그 다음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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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시작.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clears throat> 네, 잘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5절 이어서 5절 1, 2마디 다 이어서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시지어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그다음 6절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시작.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그 다음 두 번째 마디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시작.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6절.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1, 2마디 이어서 하겠습니다. 시작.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자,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제 우리 5절, 6절, 5절, 6절 해볼게요. 5절, 6절. 자, 5절이 뭐였습니까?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시리다. 5절, 6절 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잘했습니다. 자, 그러면 시편 128편 우리 3절부터 6절까지 해볼게요. 자, 3절부터 합니다. 내 집 안방에 있는, 시작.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시편 128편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아멘. 예, 잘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28번, 29번 문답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28번부터 합니다. 28번. 303 비전과 가정은 어떤 관계가 있습니까? 시편 128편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내 집 안방에 있는 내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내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얻으리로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번영을 보며 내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시편 128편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 아멘. <clears throat> 다음 29번입니다. 303 비전 천국 가정은 어떤 가정이어야 합니까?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이든지 길을 갈 때이든지 누워 있을 때이든지 일어날 때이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아멘. 네. <clears throat> 잘했습니다. 아, 이제 이렇게 매주 아침마다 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겠죠? 꾸준히 계속 반복하고요. 이거를 여러분 다 완벽하게 외우지 못했다 해가지고 여러분 실망할 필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계속 반복을 하면 어느 순간에 이것이 우리 장기의 기억으로 넘어가서요. 이제 이것을 우리가 말 그대로 그 문답까지도 다 외울 수 있어요. 문답까지도 질문까지도 우리가 다 외우면서 질문하고 답변하고 이거를 계속 이 이게 없어도 이게 없어도 다 외워지면 그냥 이렇게 걸어가면서도 우리가 문답을 하면서 또 묵상을 또 하게 될 날이 곧 올 거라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다 외우지 못해도 완벽하게 외우지 못해도 걱정하지 마시고 매일매일 꾸준히 암송해 나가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많으셨고요. 이제 우리 하루 한절 모닝 암송 묵상은 한 2분간 쉬었다가 다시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샬롬.